돈나무 언니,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가 서클 인터넷 그룹 주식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서클 주식을 신규 매수한 기관들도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는데요. 에셋업 유튜브 채널의 게시물에 공짜로 증정금 육십 달러를 받아서 코인으로 수익을 내면 출금할 수 있는 방법을 올려뒀으니 놓치지 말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광고 아니고 레퍼럴 아니고 에셋업이 얻는 이득은 없습니다. 먼저 캐시우드 이야기부터 볼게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아크인베스트는 서클 인터넷 그룹 주식 십만 팔천오백 주를 칠백육십만 달러에 매수했습니다. 평균 매수 단가는 대략 칠십 달러 정도네요. 중요한 건 십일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 주 동안 여러 차례 나눠서 사들이면서 벌써 누적 매수 금액이 칠천만 달러에 육박하고 있다는 겁니다. 칠십 달러에서 팔십오 달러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건데요. 이 가격대를 완전한 바닥이라고 판단하는 것 같죠? 캐시우드는 명백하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서클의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. 프랭클린 리소스는 미국에서 오래된 글로벌 자산운용 그룹으로 각종 채권, 주식, 혼합형 펀드를 운용합니다. 프랭클린 리소스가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서클 인터넷 그룹 주식 이십오만 주를 사천오백삼십이만 달러에 신규 매수했는데요. 평균 매수 단가는 백팔십일 달러 수준이죠. 전통적인 자산운용사가 규제, 재무, 시장 규모를 다 확인한 뒤에 서클을 중장기 포트폴리오에 편입했다는 건 스테이블 코인과 디지털 결제가 완전히 제도권 자산으로 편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 엑스티에스 탑코는 글로벌 quant trading 및 마켓 메이킹 계열 구조를 가지고 각국의 증시와 파생상품, 외환 등에서 유동성 공급과 알고리즘 트레이딩을 하는 금융그룹입니다. 엑스티에스 탑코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서클 인터넷 그룹 주식 만 팔천삼백구 주를 삼백삼십이만 달러에 신규 매수했는데요. 평균 매수 단가는 백팔십일 달러 수준이죠. quant 및 마켓 메이커 성격의 플레이어가 서클 투자에 들어왔다는 건 서클이 앞으로 거래량과 변동성 그리고 시장의 관심이 계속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거래 인프라 관점에서도 포지션을 잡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히맨션 캐피탈 싱가포르는 아시아와 글로벌 성장주 그리고 핀테크 쪽에 집중하는 사모펀드, 헤지펀드 성격의 운용사입니다. 히맨션 캐피탈 싱가포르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서클 인터넷 그룹 주식 오천사백구십칠 주를 구십구만 칠천 달러에 신규 매수했는데요. 평균 매수 단가는 백팔십일 달러 수준이죠. 매수 규모 자체는 앞에 기관들보다 작지만 성장과 기술에 초점을 둔 아시아계 자금이 스테이블코인 발행 기업인 서클을 성장주 포트폴리오에 편입했다는 시그널은 분명합니다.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자본까지 서클의 전망을 높게 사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는 서클의 주가가 팔십오 달러일 때 다시 매수하기 시작해서 칠십 달러로 떨어질 때까지 바닥 구간에서 여러 차례 추가 매수를 진행했고 벌써 누적 매수 금액이 칠천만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추가 매수할 수도 있다는 거죠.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서클을 신규 매수한 프랭클린 리소스, 엑스티엑스 탑코, 히맨션 캐피탈 싱가포르는 각자가 추구하는 방향이 다른 글로벌 금융기관들인데요. 서로 스타일이 전혀 다른 기업들이 백팔십 달러가 넘는 가격에서 서클을 매수했다는 건 장기 투자 종목으로 봤다는 겁니다. 결국 기관이라고 해서 모두 저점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서클에 투자하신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서클을 매수한 기관들처럼 평균 매수 단가가 높은 경우에 해당할 수 있을 텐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평균 매수 단가가 높냐 낮냐의 문제가 아닙니다. 서클을 장기 투자 종목으로 보고 매수를 한 건지, 그리고 서클의 미래 가치와 성장 가능성에 확신을 갖고 있는지 아닌지의 문제인 거죠.